할렐루야. 우리 서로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양 옆에 우리 가슴으로 또 눈으로 또 표정으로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오늘 청수교회에서 예배 드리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주도에 이사하고 싶다. 청수교회 옆에 와서 청수교회 신자가 돼서 이 교회에서 예배 계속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참 너무나 은혜가 넘칩니다. 사실은 여러분이 은혜를 많이 받으셨어요. 저도 지금 은혜를 많이 받았고요. 지금 담임 목사님 나오셔가지고 축도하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받을 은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여기를 잠시 이제 방문을 했고요. 또 목사님을 뵙고 또 청수교회 이야기를 잠시 듣고 하면서 계속 제 마음속에 너무나 큰 기쁨이 넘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설레이는 마음으로 오는데 이미 차에서 내리자마자 찬양이 울려 펴지고 또 우리 청수교회 성도님들의 얼굴 속에서 이미 은혜가 아주 충만한 모습을 보게 되었고요. 예배 순서 순서 또 우리 목사님의 여러 가지 이야기하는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청수교회를 얼마나 기뻐하실까라는 생각을 또 하고 있습니다. 청수, 이 말 뜻이 깨끗한 물이더라고요. 지금 물이 오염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세속화의 물결 가운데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는 이때에 이 청수교회를 통해서 제주 지역이 복을 받고 있구나. 심지어는 이 저지리까지도 유저지가 되고 있구나. 청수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청수, 깨끗한 물 아닙니까? 이 청수 중에 청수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가장 깨끗한 물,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께서 이 청수교회에서 살아 역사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어제도 우리 디모데 학교에 있는 아이들을 만나고 또 난민 이야기를 듣고 또 어제는 보니까 주영 신학교 신학생들이 이곳에 와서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 광경을 보면서 또 우리 목사님 청수교회에 딱 합당하신 분이세요. 얼마나 이미지가 깔끔하신지.
전 이렇게 깔끔하신 목사님을 처음 뵙습니다. 너무나 <laughs> 아름답고 좋은 청수교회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더 이상 할 말이 없는데요. 지금 받은 은혜만으로도 충분하고 이 은혜로 여러분 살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긴 말씀을 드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이기 때문이고요. 오늘 우리 목사님께서 오늘 봉독하신 말씀을 이제 수련회 중에 이제 밥 먹기 위해서 암송하는 말씀으로 소개하셨는데, 저는 이 말씀을 정말 여러분이 매일같이 암송하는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제는 암송을 넘어서 여러분의 삶에 사라지는 말씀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기뻐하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근데 이 뜻이라고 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의지를 가지고 이렇게 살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 전체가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명령하고 계신 겁니다. 안 되는 걸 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중에 질문하실 수 있거든요. 목사님은 그렇게 될지 모르지만 저는 절대 안 됩니다. 어떻게 항상 기뻐합니까? 살다 보면 기뻐할 일보다 기뻐하지 않을 일이 훨씬 많은데요. 올 1년도 살다 보니 정말 즐거운 일보다 감사한 일보다 감사하지 못할 일이 훨씬 많은데요. 맞습니다. 지금 어디를 보아도 기뻐할 일보다는 슬퍼할 일이 훨씬 많습니다. 감사할 상황보다는 감사하지 못할 상황이 훨씬 많습니다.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는 사도 바울이 쓴 편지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 당시의 상황은 로마로부터 압제당하는 상황이잖아요. 그 로마의 압제 가운데 예수 믿는다는 것은 곧 죽음을 자초하는 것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코로나 시국에 우리가 대면 예배 드리는 것도 쉽지 않은 것처럼 그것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는 상황이 바로 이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을 모를 리가 없는 사도 바울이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항상 기뻐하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항상 기뻐하는 것, 여러분 기뻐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기뻐하는 거 누구나 합니다. 감사한 일이 주어졌을 때 감사하는 거, 그는 안 믿는 사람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에서는 항상이라고 하는 말은 기쁜 일이 있든지 기쁜 일이 없든지 항상 기뻐하라는 것 아닙니까? 이 말 속에는 뭐가 내재되어 있냐면 여기서 말하는 항상 기뻐하라는 이야기는 더 이상 환경에 의한 기쁨이 아닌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 사이에 들어있는 게 뭐냐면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이, 목사님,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나요? 그래서 우리 기도를 영혼의 호흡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기도가 되어지는 사람, 다시 말하면 이 기도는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 삶이 사라지는 사람은, 기도가 되어지는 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쉬지 않고 기도가 되어지는 사람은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기도가 되어지는 사람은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살아있으면 항상 기쁨과 범사에 감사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쉬지 않고 기도, 이것은 항상 기뻐와 범사의 감사가 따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한 세트로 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쉬지 않는 것이니까. 쉬지 않는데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까? 항상 기뻐하는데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습니까? 기도하고 있는데 감사할 수 있습니까? 이게 다 하나로 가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는 사람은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 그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범사에 감사라고 할 때 이 감사라고 하는 뜻은 유카리스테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AD 200년경까지만 해도요, 이 의미는 성찬식이라고 하는 의미로 쓰여졌습니다. 여러분, 성찬식을 하지 않습니까? 성찬식의 기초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기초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감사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끊임없이 주님의 십자가와 그 부활, 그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는 사람, 그 영혼에게는 범사의 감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출애굽기 19장에 있는 말씀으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으로 함께 잠시 나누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출애굽기 19장 5절로 6절에 보면요, 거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시내산으로 인도하고 난 이후에 언약을 맺으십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 다 하나님 것이라는 거예요. 그 중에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내 소유가 될 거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소유. 이 소유라고 하는 단어가 세귤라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특별한 보물, 값진 보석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특별한 보석으로 삼으신다는 이야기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놓으시고 저와 여러분을 피값으로 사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너는 내 소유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 버려도 이거 하나만큼은 버릴 수 없어라고 하는 그 의미를 가진 소유, 값진 보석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고 하는 거죠. 이 변하지 않는 구원의 은혜, 이것이 우리가 받은 특별한 은혜입니다. 이 사실을 알면 환경은 아무리 어려워도, 환경은 아무리 낙심과 절망의 상황이라도 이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된 이 은혜를 알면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라고 얘기하거든요. 여러분, 제사장 나라, 제사장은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경험하는 사람이에요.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 옆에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을 저 이방 열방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라로 만드는 일에 쓰시겠다는 거죠. 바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특별한 소유 삼으신 이유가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제사장의 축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에 보니까 왕 같은 제사장, 이제는 보통 권세가 아닙니다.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누리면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면서 이 축복을 또 다른 사람에게 흘러보내는 역할을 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사명이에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뭘까요? 중보기도입니다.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더 이상 이 기도는 나에게 주시옵소서의 기도가 아닙니다. 내가 받은 이 놀라운 복을 또 다른 자들에게 흘러보내는 기도입니다.
이 청수교회를 통하여 제주에서 백두, 땅끝, 그리고 팬데믹을 넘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놀라운 깨끗한 물, 청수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복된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제사장 나라의 축복. 그리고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거룩한 백성. 거룩의 시작은 구별입니다. 세상과 구별되는 거죠. 여기에 중국인 난민들이 와 계시지 않습니까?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온 그 난민들의 그 신앙, 얼마나 귀하고, 그들은 신앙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보다도 그 신앙 안에서 주어지는 그 은혜와 축복이 훨씬 크기 때문에 그걸 선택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분들은 구별을 선택한 것이죠. 거룩의 시작은 구별입니다. 그러나 거룩의 완성은 사랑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그 뜨거운 사랑, 사랑 안에서 주어지는 이 거룩한 공동체, 거룩한 백성이 되어지는 이 은혜, 이것이 우리의 잘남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이 은혜를 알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뭐겠습니까? 입만 열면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모든 것입니다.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부터 오늘 예배 이후로 안 된다는 말 하지 마십시오. 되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이것이 바로 되어지는 것이 뭐냐면 기도. 기도할 때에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죠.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면 그 안에서 진정한 기쁨과 범사의 감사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한데 오늘 출애굽기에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 삼으셨다. 제사장 나라라고 하는 사명을 주시고 거룩한 백성이 되어지는 이 엄청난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남은 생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살아내기 때문에 우리는 늘 호흡이 어려운 사람은요, 병원 가셔야 됩니다. 또 숨을 몰아서 쉬는 사람도 응급실 가셔야 돼요. 호흡은 자연스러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기도가 자연스러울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 교제하는 것이 자연스러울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청수교회는 제가 보니까요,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 다니엘 기도회도 하죠. 온갖 선교하는 단체들을 환영하고 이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도록 다 배려하시는 우리 목사님의 그 중심, 그리고 예배 가운데 미전도 종족을 품고 기도하는 그 열정, 성도들의 그 살아있는 찬양, 하나님께서 이 청수교회를 통해서 제주 지역 전체를 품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나아가서 백두, 땅끝, 팬데믹을 넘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귀한 사명 넉넉히 감당하는 청수교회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뜻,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이 삶이 사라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항상 기뻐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범사에 감사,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수준이었고 우리의 한계입니다. 그러나 성령님 도와주시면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소유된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알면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제사장 나라라고 하는 이 엄청난 사명을 주셨음을 알 때에 우리가 받은 이 놀라운 복을 또 다른 사람에게 흘러보내기 위해서 우리는 마음껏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축복할 수밖에 없는 중보자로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할 때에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통하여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 하신 일들을 보며 범사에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뜻 삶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